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어, 오전 아홉 시입니다. 여기는 중국 하얼빈역 플랫폼이고요. 공기가 아주 차갑습니다.
네, 그 당시 기록을 보면 영하의 날씨에 사람들이 하얀 입김을 내뿜었다고 하죠.
그렇죠. 그 속에 이제 러시아 군인들, 뭐 귀부인들, 또 일본인 환영단들이 막 섞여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어요.
바로 그 혼중 속에 오늘 이야기의 중심 인물이 있습니다. 스물아홉 살 청년 안중근.
네, 겉보기엔 그냥 낡은 양복 차림인데 품 안에는 일곱 발짜리 브라우닝 권총을 숨기고 있었죠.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 하얼빈 총성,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 발췌본이 바로 이 긴장된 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의 시선은 한 사람, 곧 특별열차에서 내릴 그 노인에게 고정되어 있었겠죠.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 이토 히로부미.
네, 초대 조선 통감이었고 뭐 당시 일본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였죠. 이토가 플랫폼에 발을 딱 내딛는 순간 탕, 탕, 탕 세 발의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자, 오늘 저희는 여러분께서 제공해 주신 이 자료들을 가지고 하얼빈 의거, 그 배경과 순간들, 그리고 안중근이라는 인물이 던진 메시지의 진짜 의미가 뭘까? 이걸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사건 나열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어떤 역사적 무게랄까요? 그런 걸 좀 함께 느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역시 시대 배경을 먼저 알아야겠죠?
맞아요. 천구백구 년 그때 대한제국 상황이 어땠습니까?
자료 보니까 뭐 이미 외교권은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으로 뺏겼고,
네, 천구백칠 년에는 군대마저 강제로 해산되었죠. 그러니까 사실상 나라 이름만 남은 어, 식민지 상태나 다름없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 이토 히로부미가 있었던 거고요.
그렇습니다. 최대 통감으로서 식민 지배의 기반을 아주 착실하게 닦은 인물이죠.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이 자료에 보면 이토가 이미 천구백구 년 유월에 통감 자리에서 물러났다고 나와요.
네, 맞아요. 사임한 상태였죠.
근데 왜 하얼빈까지 갔을까요? 전직 관료가?
그게 바로 러시아 재무상 코콥체프라는 인물과의 비밀 회담 때문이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회담이었어요.
아, 비밀회담. 내용이 뭔가요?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그 넓은 만주 땅을 일본과 러시아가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가 하는 문제였고요.
다른 하나는요?
그게 더 결정적입니다. 일본이 대한제국을 완전히 병합하는 것에 대해 러시아의 최종 동의를 받아내려는 거였어요.
와, 그럼 만약 이 회담이 성공했다면
네, 대한제국은 그냥 지도에서 사라지는 거였습니다. 그야말로 국가의 운명이 경각에 달린 순간이었죠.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안중근 의사가 나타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 하얼빈역에서야 단 몇 분, 그리고 그곳에 가기까지 안중근 의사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죠.
일곱 발의 총알에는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 있었을까요?
우리가 보통 안중근 의사라고 하면 영웅적인 모습만 떠올리기 쉬운데 이 자료는 의거 직전에 그의 또 다른 면모, 그러니까 실패한 군인으로서의 고뇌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 지점도 중요합니다. 원래 안 의사는 대한의군 참모중장이라는 공식 직함을 가진 의병부대의 장교였죠. 정식 군인이었어요.
근데 천구백팔 년에 중요한 사건이 있었다고요?
네, 전투 중에 일본군 포로를 잡았는데 이걸 당시 국제법, 그러니까 만국공법에 따라서 풀어주기로 결정을 합니다.
아, 인도주의적인 결정이었네요.
그렇죠. 원칙을 지키려고 한 건데 결과는 비극적이었습니다. 풀려난 일본군 포로들이 돌아가서 아군, 그러니까 의병 부대의 위치를 밀고 해버린 거예요.
이런. 그래서 동지들이 큰 피해를 입었겠군요.
네, 많은 동지들이 희생됐고 안 의사는 동지들로부터 불신과 원망을 받게 됩니다. 엄청난 좌절감을 느꼈겠죠.
국제법을 지키려다 동지들을 위험에 빠뜨린 셈이니 아, 그 딜레마가 정말 컸겠네요. 정면 대결 방식의 한계를 느꼈을 수도 있겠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사건을 겪으면서 아, 이렇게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만으로는 안 되겠구나. 뭔가 다른 방식의 투쟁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나온 것이 그 유명한 단지 동맹인가요?
네, 천구백구 년 초 러시아 연추라는 곳의 자작나무 숲에서 열한 명의 동지들과 함께 왼손 약지 네 번째 손가락 첫 마디를 잘랐습니다. 그리고 그 피로 태극기에 대한독립이라고 혈서를 썼죠.
와, 정말 비장한 결의네요. 근데 이게 그냥 분노 표출이 아니었다면서요? 자료를 보면 이게 상당히 전략적인 행동이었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냥 독립만세 외치고 끝난 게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역할을 나눴어요. 안중근 자신은 침략의 최고 책임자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다.
그리고 다른 동지들은요?
다른 동지들은 이제 국내에서 나라를 팔아먹는 데 앞장선 매국노들, 뭐 이완용이나 송병준 같은 인물들을 처단하기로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외부의 적 수뇌부와 내부의 협력자를 동시에 제거하려는 아주 구체적인 작전 계획이었군요.
네, 일종의 외과 수술 같은 접근이었죠.
그러던 중에 이제 결정적인 정보가 들어오네요. 블라디보스토크 교민신문 대동공보에서 이토 히로부미 하얼빈 방문 예정. 이 짧은 기사 하나가 운명을 바꾼 거군요.
그렇죠. 시월 이십일일 동지 우덕순과 함께 블라디보스토크를 출발합니다. 하얼빈으로 가는 기차에 오른 거죠.
근데 처음 계획은 하얼빈이 아니었다고요. 중간역인 채가구에서 거사를 하려고 했다는데.
네, 이토가 그 채가구역에서 다른 기차로 갈아탄다는 정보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먼저 저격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이 계획이 실패했다면서요. 왜죠?
안중근, 우덕순, 그리고 또 다른 동지 조도선, 이 세 사람이 아무래도 행색이 좀 의심스러웠는지 러시아 헌병에게 붙잡혀서 잠시 여관에 감금됩니다.
아, 하필 그때.
네, 바로 그 사이에 이토를 태운 특별 열차가 채가구역을 그냥 휙 지나가 버린 거예요.
허탈했겠네요. 그럼 이제 남은 기회는 종착역인 하얼빈 뿐이었군요.
그렇습니다. 모든 책임과 기대가 안중근 의사 한 사람의 어깨에 이제 완전히 실리게 된 거죠.
시월 이십이일 하얼빈에 도착해서는 동포 김성백이라는 분의 집에서 머물면서 마지막 준비를 하죠. 자료 보면 그때 안 의사 심리가 놀랍도록 침착했다고 나와요.
네, 맞아요. 권총을 다시 한번 정비하고 또 그 유명한 장부가라는 시를 지었죠.
장부가 세상에 처하며 그 뜻이 크도다. 분개히 한번 가며 반드시 목적을 이루리로다. 이 구절이 나오는데 이게 죽음을 앞둔 사람의 어떤 비장함이라기보다는 뭐랄까 반드시 해내겠다는 강한 의지처럼 들려요.
그렇죠. 사명감 같은 게 느껴지죠. 시월 이십육일 거사 당일 새벽에 밝았습니다.
채비를 하는데 일부러 일본인처럼 보이려고 했다면서요.
네, 당시 하얼빈역 경비가 삼엄할 테니 일본인으로 보이면 좀 더 접근하기 쉬울 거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낡았지만 그래도 단정한 회색 양복을 입고 챙이 짧은 모자를 썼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이 당시에 많이 쓰던 스타일이었겠죠.
그리고 집을 나서기 전에 북쪽 하얼빈역 방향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다고요.
네, 모든 것을 당신의 뜻에 맡깁니다. 이런 기도를 했다고 전해지는데 참 그 결연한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자, 이제 하얼빈역입니다. 당연히 경비가 삼엄했겠죠. 러시아 재무상도 오고 일본 최고 거물도 오는데.
엄청났죠. 러시아 헌병들이 쫙 깔려 있었고 특히 조선인이나 중국인은 아예 플랫폼 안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금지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안 의사는 어떻게 그 경비를 뚫고 플랫폼까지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일본인처럼 꾸몄다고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역사의 아이러니가 등장합니다. 자료를 보면요. 당시 하얼빈에 있던 일본 총영사 가와카미라는 사람이 러시아 측 경비 책임자에게 미리 부탁을 해놨다는 거예요.
무슨 부탁이요?
이토공자 각하를 환영하러 오는 일본인들이 많을 텐데 이 사람들은 신분 확인 같은 거 까다롭게 하지 말고 그냥 다 통과시켜달라 이렇게요.
아, 그래서 안 의사가 짧은 머리에 양복 차림이니까 그냥 일본인 환영객 중 한 명으로 오인받아서 통과했다는 거군요?
네. 일본인 환영객들 틈에 자연스럽게 섞여서 그 삼엄한 경비망을 뚫고 플랫폼 안까지 무사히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이야, 침략자의 오만이 결국 스스로에게 비수를 꽂을 길을 열어준 셈이네요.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그렇죠. 플랫폼에 있는 찻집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며 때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드디어 오전 아홉 시 정각, 이토 히로부미를 태운 특별 열차가 플랫폼으로 들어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요.
그런데 이때 정말 결정적인 위기가 찾아왔다고요.
네, 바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의 얼굴을 정확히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네. 얼굴을 몰랐다고요? 그럼 어떻게 저격을 하려고?
사진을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저 키가 좀 작고 수염이 허연 노인이라는 대략적인 정보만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열차에서 내린 일본 고관들 중에 그런 외모의 노인이 한둘이 아니었을 텐데요.
맞습니다. 비슷한 외모의 노인들이 여럿 내린 거예요. 코코프체프 재무상이 영접하는 사람도 여러 명이고 여기서 만약 잘못 쐈다가는
모든 게 실패로 돌아가는 거죠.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겠네요. 그럼 어떻게 식별했죠?
바로 쏘지 않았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봤어요. 플랫폼에 내린 많은 사람들 속에서 유독 한 사람에게 시선과 예우가 집중되는 걸 포착한 거죠.
아, 그 분위기를 읽었군요.
네. 러시아 재무상 코코프체프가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아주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고 주변의 일본인 환영단들이 일제히 그를 향해 깊이 허리를 숙이는 모습을 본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러시아 의장대가 사열 준비를 하는 걸 봤다고요?
그렇죠. 바로 그 노인을 향해서 의장대가 사열을 준비하는 걸 확인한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오늘 행사의 주인공, 즉 이토 히로부미구나. 이걸 직감적으로 확신한 거죠.
군중의 반응, 의전 절차 이런 걸 통해서 표적을 정확히 식별해낸 거네요. 정말 대단한 침착함과 관찰력입니다.
이제 확신이 섰습니다. 가장 확실한 순간을 기다린 거죠. 이토가 코코프체프와 함께 천천히 러시아 의장대를 사열하기 시작합니다.
안 의사는 그때 어디 있었나요?
의장대 병사들 뒤쪽으로 슬며시 다가갔습니다. 거리가 한 십 미터, 열 걸음 정도로 좁혀졌죠. 그리고 이토가 의장대 사열을 거의 마치고 열차 쪽으로 다시 몸을 돌리려는 바로 그 찰나, 안중근 의사가 앞으로 뛰쳐나가 품속에 브라우닝 권총을 꺼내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발사했군요. 탕. 첫 발.
네, 이토의 오른 팔을 관통했습니다.
탕. 두 번째 발.
이토의 오른쪽 가슴에 명중했습니다.
탕. 세 번째 발.
복부를 관통했습니다. 이토가 그 자리에 쓰러졌죠. 플랫폼은 뭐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안 의사의 권총에는 총알이 일곱 발 들어 있었잖아요. 세 발을 쐈으니 아직 네 발이 남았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고요.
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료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는데요. 안중근 의사는 자신을 단순한 암살범이 아니라 전쟁 중인 군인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군인으로서의 임무 수행.
그렇죠. 그래서 이토를 저격한 후에 도망가거나 뭐 자결하거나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서서 쓰러진 이토 주변에 있던 다른 일본 고위 관리들을 향해서 남은 총알 네 발을 모두 쐈습니다.
아, 주변 인물들에게요? 누구를 쏜 건가요?
하얼빈 주재 일본 총영사 가와카미, 일본 황실비서관 모리, 그리고 남만주철도 이사 타나카 같은 인물들이었습니다.
각각 팔, 허리, 다리 등의 부상을 입었죠.
아, 그러니까 이 네 발은 이건 이토 한 사람에 대한 원한이 아니다. 대한제국을 침략한 일본 제국주의 전체에 대한 응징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행동이었군요.
정확합니다. 군인으로서 적장을 사살한 후에 남은 적 지휘부를 무력화시키려는 작전 수행의 연장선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는 메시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해석 지점인 것 같습니다.
일곱 발을 다 쏘고 나서 안 의사는 어떻게 했나요? 도망가지 않았다고요.
네, 총을 버리거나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당당하게 서서 양팔을 번쩍 들고 당시 현장을 통쾌하고 있던 러시아 군인들을 향해서 러시아어로 크게 세 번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죠?
코레아 우라, 대한 만세라는 뜻이죠.
왜 한국어가 아니라 러시아어로 외쳤을까요?
그 점도 의미심장합니다. 당시 하얼빈역은 러시아의 관할구역이었고 주변에 러시아 관리나 군인들이 아주 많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신의 이 행동이 그냥 개인적인 테러 행위가 아니라 대한제국의 독립을 위한 의로운 거사라는 것을 국제사회, 특히 현장을 책임지고 있는 러시아 측에 분명하게 알리려고 했던 의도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국제사회에 알리려는 목적.
네. 그 외침이 끝나자마자 그는 순순히 러시아 군인들에게 체포되었고요. 자료 속 기록들을 보면 체포될 때 그의 얼굴에는 뭐 두려움이나 후회 같은 게 전혀 없이 임무를 완수한 군인의 평온함 같은 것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한편 총에 맞은 이토 히로부미는 급하게 열차 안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삼십 분 정도 만에 사망했다고 하죠.
네. 마지막 말이 누가 쏘았나, 머리도 맞았나, 뭐 이런 거였다고 하는데 그만큼 예상치 못한 기습에 대한 어떤 당혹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거창한 유언 같은 건 없었죠.
안중근 의사는 현장에서 체포된 후에 어디로 이송되었나요?
처음에는 러시아 헌병대에 있다가 결국 뤼순, 지금의 다련에 있는 일본 감옥으로 이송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재판 과정의 불법성 문제가 아주 중요하게 제기됩니다.
불법성이라면 어떤?
사건이 일어난 곳은 분명히 중국 땅, 하얼빈이었잖아요. 그리고 당시 하얼빈은 실질적으로 러시아의 영향력 아래, 즉 관할권 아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러시아 군인들이 경비도 서고 있었고.
그렇다면 국제법 원칙상 재판은 당연히 사건 발생지 관할권을 가진 러시아 법정에서 열려야 했습니다.
만약에 러시아 법정에서 재판을 받았다면 결과가 좀 달라졌을 수도 있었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고 이 자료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러시아는 일본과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가 아니니까 정치범으로 인정해서 사형은 면하게 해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일본 감옥으로 가게 된 거죠?
당시 러시아가 좀 애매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일본과의 외교적 마찰을 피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안중근 의사의 신병을 불법적으로 일본 측에 넘겨버립니다.
아, 그래서 일본이 자기들 법정에서 재판을 강행한 거군요.
네. 일본은 자신들이 직접 관할하던 류순의 관동도독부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열었어요.
이건 뭐 명백한 사법주권 침해였고 사실상 처음부터 사형이라는 결론을 내려놓고 진행한 요식행위에 불과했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그런 불법적인 재판정에서 안중근 의사는 그냥 순순히 판결을 기다리기만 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당연하죠. 그는 이 불법 재판정 자체를 자신의 마지막 투쟁의 장으로 삼았습니다. 재판 과정 내내 아주 일관되게 주장했어요. 나는 살인범이 아니다. 전쟁포로다.
전쟁 포로라고요?
네, 나는 대한해군 참모중장의 자격으로 조국을 침략한 적국의 수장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것이다. 그러니 나를 국제법에 따라 전쟁포로로 대우해야 한다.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목숨을 구하려는 변명이 아니었군요.
그렇죠. 자신의 거사가 사적인 감정이나 테러가 아니라 국가를 위한 정당한 전쟁행위였음을, 그리고 자신은 테러리스트가 아닌 군인임을 국제사회에 알리려는 마지막 외침이었던 겁니다.
더 나아가서 피고석에 앉아있으면서 오히려 검사처럼 이토 히로부미의 죄악을 조목조목 따져 물었다고 하던데요. 이게 그 유명한 이토 히로부미의 십일 가지 죄악이죠.
맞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획이죠. 그 내용을 보면 뭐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고종황제를 강제로 폐위시킨 죄, 을사늑약과 정미칠조약을 강제로 맺게 한 죄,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한 죄, 그리고 정권을 강제로 빼앗은 죄, 철도, 광산, 산림 같은 자원을 마구 빼앗아간 죄, 일본 제일은행 돈을 강제로 쓰게 한 죄, 군대를 강제로 해산시킨 죄.
네. 정말 끝이 없네요.
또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교육을 방해하고 교과서를 불태운 죄, 한국인 청년들의 외국 유학을 막은 죄, 신문사를 폐간시켜서 언론을 탄압한 죄, 그러면서 일본 천황과 국제사회에는 거짓말을 한 죄, 동양의 평화를 깨뜨린 죄, 심지어는 이토가 과거 일본의 효메이 천황을 암살했다는 주장까지 펼쳤습니다.
와, 일본 제국주의 침략의 거의 모든 핵심적인 문제점들을 그냥 정면으로 다 고발해버린 거네요.
네, 그 불법 재판정에서 일본 제국주의의 심장을 향해 마지막 포탄을 쏜 셈이죠.
이렇게 당당하게 맞섰지만 뭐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었겠죠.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에 사형이 선고됩니다.
네, 안 의사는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어차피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겠죠.
그때 그 어머니 조 마리아 여사의 편지가 도착하죠. 이 편지 내용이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네, 그 편지의 정확한 문구가 후대에 조금 각색되었을 가능성에 대한 논의도 있긴 합니다만 그 안에 담긴 어머니의 정신, 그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내가 만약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나라를 위해 옳은 일을 하다 죽는 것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를 위해 죽는 것이 이 어미에 대한 효도다. 대략 이런 내용이었죠. 그러면서 직접 지은 수의, 그러니까 죽을 때 입는 옷을 함께 보냈다고 합니다.
아, 정말 강인한 어머니시네요. 아들의 죽음 앞에서 저렇게 의연하게 대의를 말할 수 있다는 게.
그렇죠. 안중근 의사도 이 편지를 받고 마음을 굳혔고 아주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얼빈 의거 자체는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에게 정말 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을 텐데요.
네, 엄청난 파장이 있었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일본은 이걸 빌미로 삼아서 오히려 탄압을 더 강화했고 의거가 있은 지 불과 오 개월 뒤인 천구백십 년 팔월에 결국 대한제국을 강제로 병합하고 맙니다.
네, 안타까운 역사죠. 그리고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 일 안중근 의사는 뤼순 감옥에서 결국 서른한 살의 젊은 나이로 순국했습니다.
하지만 감옥 안에서도 그냥 죽음만 기다린 게 아니었죠. 옥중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시간을 정말 헛되이 보내지 않았어요. 수많은 유목, 그러니까 글씨나 그림 같은 작품들을 남겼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가 미처 완성하지 못한 책, 동양평화론의 집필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동양평화론, 이름만 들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잘 감이 안 오는데요. 어떤 구상이었나요?
이게 정말 놀라운 내용입니다. 당시는 제국주의 열강들이 서로 침략하고 식민지를 차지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시대잖아요.
네, 약육강식의 시대였죠.
바로 그런 시대에 안중근 의사는 한국, 중국, 일본, 이 동양 삼국이 서로 싸울 게 아니라 힘을 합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동은행을 만들고 공동화폐를 사용하고 심지어 공동군대까지 창설해서 서양 제국주의 세력의 침략에 함께 맞서자는 거였어요.
와, 공동은행, 공동화폐, 공동군대요.
네, 그렇게 해서 동아시아 전체의 평화와 번영을 함께 이루어 나가자는 아주 선구적인 비전을 제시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유럽연합, 이유 같은 지역 공동체 구상을 백여 년 전에 이미 생각했던 거죠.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그 저항 정신뿐만 아니라 이런 평화에 대한 깊은 사상까지 가지고 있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단순한 독립운동가를 넘어서는 사상가의 면모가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는 단순한 복수심에 불타는 인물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진정한 평화를 이룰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사람이었던 거죠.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도 있었죠?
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나라가 주권을 되찾거든 고국으로 옮겨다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쓸 것이다. 이런 유언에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유언은 아직 지켜지지 못하고 있죠?
네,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일본은 안중근 의사의 묘가 독립운동의 성지가 될 것을 두려워해서 뤼순 감옥 근처 어딘가에 유해를 비밀리에 매장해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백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유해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천구백구 년 하얼빈에서의 그날, 그리고 안중근이라는 한 인물의 짧지만 강렬했던 삶의 여정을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네, 좌절을 딛고 일어선 군인에서 치밀하게 거사를 계획한 전략가로, 또 불법 재판정에서도 당당했던 투사로, 그리고 시대를 앞서 평화를 고민했던 사상가로 이어지는 그의 다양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그날 하얼빈에서 울렸던 일곱 발의 총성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그저 한 인물의 복수심이 담긴 소리일까요? 아니면 억압받던 조국의 현실을 고발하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려 했던 어떤 절박한 외침으로 다가오시나요?
네, 백 년이 훨씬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안중근 의사가 우리에게 던진 질문들은 여전히 유효하고 또 우리 곁에서 깊은 무게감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던져볼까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뤼순 감옥의 그 차갑고 어두운 독방 안에서 혼자 구상했던 동양평화론. 만약 그의 거사가 남긴 그 저항의 불씨뿐만 아니라 평화를 향한 이 깊은 성찰과 선구적인 비전이 당시에 조금 더 주목받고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었다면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아시아의 모습은 지금과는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이네요.
분쟁과 갈등의 한복판에서 태어난 이토록 놀라운 평화의 씨앗이 현실 속에서 제대로 뿌리내리고 열매 맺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지 한 번쯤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날의 이야기가 마음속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파일을 함께 열어주시겠어요?